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오랜만이죠? <laughs> 카메라 앞에 서니까 오랜만에 촬영을 하니까 좀 민망하네요. 오늘은요, 어, 독일에서 알바하기? 뭐 다른 나라에서 미니잡을 구하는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 교집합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보다 더 제가 독일에서 지금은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독일에서 미니잡 구하기, 아르바이트죠. 한국말로 하면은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하는 거에 대한 팁을 한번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기록을 해놨습니다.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음, 일단은 좀 고퀄리티적이면서 좀 굉장히 희망하는, 여기에서 유학생으로 생활하는 애들이 굉장히 로망처럼 생각하는 미니잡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박람회 통역이에요. 박람회 같은 거를 여기서 굉장히 많이 해요. Messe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각 지역마다 Messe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박람회가 우리나라도 보면은 뭐 꽃박람회가 있고 뭐 의학 박람회가 있고 과학 뭐 박람회가 있고 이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독일에도 달라요. 그래서 자기 전공 분야에 관련된 박람회가 열릴 때 거기 가서 통역하는, 동시통역이나 좀 준비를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설명할 수 있을 만큼 준비를 해서, 어, 오는 사람들에게 설명을 하는 그런 알바 자리를 굉장히 로망처럼 생각하고 그거를 굉장히 하고 싶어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이 정도 수준의 미니잡을 구하려면은 독일어도 정말 잘해야 되고, Messe라는 그 박람회 자체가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박람회 하면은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또한 잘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떤 친구가 그런 걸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독일어 정말 열심히 해서 나도 박람회 알바를 꼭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근데 제가 얘기를 하기를 영어도 잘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왜냐면 그게 독일어만 잘해서 되는 경우가 아니라 외국인들도 오기 때문에 오는 자리예요. 그런 박람회 자리 자체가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 잘하는 사람, 영어도 같이 사용하는 사람을 선호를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독일 땅에서 하는데 독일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독일 사람들이 다 영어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독일인들에게 또 전문 지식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수준의 독일어도 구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독일어 수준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에서 어, 영어도 언어적인 수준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 따낼 수 있는 미니잡이죠. 그래서 독일의 교포 애들이 보면 이 알바를 되게 많이 해요. 그리고 정말 외국어 진짜 잘하는 애들, 영어도 굉장히 잘하고 독일에서 한 오 년 정도 생활을 해서 정말 열심히 해서 말을 잘하는 애들이, 그런 애들이 박람회에서 미니잡을 따냅니다. 음, 아무튼 이거는 로망처럼만 여겨지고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게 미니잡 중에 굉장히 로망과 환상과 꿈에 어린 그런 미니잡이다. 독일에서 그런 미니잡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또 아무라도 별로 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할 만한 미니잡으로 지금 또 바로 설명을 드리자면 바로 주방에서 설거지 하는 거죠. 아무래도 설거지는 정말 그릇만 <laughs> 닦으면 되니까 웬만해서는 의사소통도 굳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고, 그래서 주방 알바로 들어가는데 설거지하는 쪽으로 이제 많이 찾죠. 그런 알바 자리를 많이 찾게 되죠. 근데 이런 경우도 독일인 식당이나 레스토랑 개념보다는 아랍인들이 운영하는 혹은 터키 계열의 사람들이 운영하는 그런 피자 가게나 그런 음식점에서 음, 설거지하는 그런 미니잡을 구하게 됩니다. 레스토랑 같은 데서 설거지하는 것도 그런 알바는 쉽게 그렇게 구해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독일인들도 많은데 뭐 한국인이 말을 잘 못하는 상태에서, 독일어를 잘 못하는 상태에서 설거지 미니잡을 구하려고 한들 받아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외국인을 이제 자기 가게에서 일하는 것에 허용하는 그 마음이 보다 더 좀 열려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운영하는 가게에서 설거지를 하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똑같이 외국 계열의 사람들, 그러니까 외국인이 운영하는 그런 식당에서 아무래도 설거지를 하게 되겠죠. 이거는 자기가 좀 애쓰고 노력하고 찾다 보면은 이런 자리는 구해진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방 일을 또 하죠. 그리고 이게 진짜 제대로 된 팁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제가 여기서 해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중국 애들이랑 <laughs> 친해져라입니다. 중국 애들 중에요. 다 그렇진 않지만 정말 돈 버는데 머리가 잘 돌아가는 애들이 있어요. 돈 버는 수단이 좋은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독일에 와서도 틈틈이 아르바이트를 잘 해나가고 있는 그런 중국 애들이 있습니다. 자기들도 그렇게 독일어가 잘 되는 것도 아닌데 정말 넉살 좋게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 그 애들이 이렇게 좀 물꼬를 터놓은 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상당히 중국인 마트가 많아요. 아시아 마트 대부분이 중국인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 아시아 마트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중국인들로부터 얻는 기회가 많아요. 물론 뭐 지인이 생겨서 한인들로부터 한인 마트에서 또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구해낼 수도 있지만 중국 마트가 많고 또 중국 마트들 중에서 굉장히 큰 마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데에서 일손이 부족한 경우가 간간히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서 중국 애들이랑 친해지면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요. 한마디로 이거 마트 알바죠. 뭐 짐 정리하고 이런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좀 독특한 알바가 있는데 중국인 마트에도 뭐 한국 음식도 다 취급하고요. 동남아 음식들 다 취급을 해요. 아시아 음식들을 다 취급을 하는데 근데 좀 전체적으로 모든 것을 취급하는 아주 큰 중국 슈퍼마켓 같은 경우는 시식 코너가 있어요. 그래서 시식 코너 우리나라도 뭐 아주머니들께서 막 만두 구워서 주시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중국인 마트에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만두를 구워가지고 뭐 준다거나 아니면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를 이렇게 쫙 깔아놓고 새로 나온 거예요 이러면서 이렇게 홍보하는 그런 시식 코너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중국 애들이랑 친해지면 생깁니다. 제가 조금 돈이 궁할 때가 있었어요. 저는 부모님한테 손 벌리는 걸 너무 싫어해서 아무튼 그때 마침 제가 중국 애들이랑 알게 돼서 <laughs> 마트 알바를 제가 한번 해봤어요. 태어나서 정말 처음 해봤거든요. 왜냐면 저는 전공이 굉장히 뚜렷한 사람이다 보니까 제 전공이랑 관련된 일들로 계속 일을 해왔기 때문에 저한테 한번 그게 도전 같은 거였어요. 돈도 궁하기도 했고 뭐 이런 경험을 나도 해봐야 돼 이러면서 그 중국 애가 저에게 이제 추천을 해줘가지고 시식코너에서 <laughs> 제가 진짜 일을 했었어요. 하루 하루 정말 일을 했었는데 그냥 한 번 하고 끝냈긴 끝냈어요. 이거는 어, 내 전공을 살려서 앞으로 계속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경험을 하는 거는 그냥 한 번으로 충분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한 번 이후로는 제가 더 이상 하지 않았는데 또 그 이후로 제가 또 일을 계속 하고 해서 아무튼 그때요, 여러분들 시급이요. 이게 뭐 이렇게 만들어서 주는 거잖아요. 막 Probier mal, probier mal 이러면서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막 계속 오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어, 근데 그게 재밌, 재밌었어요, 그날. 왜냐면 독일 사람들이랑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대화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저에게. 근데 시급이 아무튼 한 시간에 십 유로였어요. 그러면 만 삼천오백 원? 만 사천 원 정도거든요. 시급이 이 정도여서 다섯 시간 일하고 오십 유로 받았죠. 뭐 그런 거죠. <laughs> 저는 원래 시급이 엄청 센 개념의 일을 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뭐 괜찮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에게. 그래서 이게 제가 경험한 경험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자기가 뚜렷한 전공이 없고 여기서 말도 잘 안 되고 이러는데 당장 잡은 구해야 되고 작은 돈이라도 식비에 보태고 생활비에 보탤 돈이 필요하고 이러면은 솔직히 십 유로도 크고 이십 유로도 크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 이런 식으로 중국 애들이랑 관계를 잘 맺어놓으면은 그런 돈 버는 물꼬를 터놓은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을 잘 얘기를 하면서 파악을 하세요. 어, 너는 여기서 뭐 부모님한테 돈 받니? 너 어떻게 여기서 생활하니? 저는 그런 거 실제로 애들이랑 이렇게 관계를 맺으면 다 그런 거 좀 물어봐요. 외국 애들이랑은. 어, 넌 여기서 뭐 어떻게 생활해? 이러면서 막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편이어서 어떻게 하다 그런 얘기를 또 하면서 알게 됐어요. 근데 그러면서 아무튼 마트 알바, 아, 이런 식으로 중국 애들은 좀 서로서로 이렇게 그런 관계성이 잘 되어 있어서 나의, 나를 꽂아줄 수 있는 그런 <laughs> 알바 자리도 가지고 있는, 여분의 자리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구나, 이것도 알게 됐고, 그리고 또 좀 중국 애들이랑 더 깊이 조금 여러분들 친해져 보세요. 그러면 또 어떤 애들이 있냐면, 음, 택배 보내기 사업을 하는 애들이 또 있어요. 중국 애들 중에. 뭐 한국인들 중에도 있긴 한데 중국 애들이 그런 걸 좀 활발하게 하는 애들이 은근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 택배 보내기 알바를 하는데 자기가 또 그런 거를 막 물건을 같이 사고 이런 거 짐 들어주는 것도 진짜 일이에요. 뭐 정말 많이 사더라고요. 제 아는 중국 친구도 중국에 계속 택배를 보내요. 그러면서 이제 수고비를 더 많이 받아서 그걸로 자기 생활비에 보탠다고 하던데, 근데 한 번 장을 볼 때 진짜 어마무시하게 보거든요. 그 친구는 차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장을 보려고 하면 또 막 들고 다녀야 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손이 부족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laughs> 또 나중에 그런 짐을 또 같이 들어주는 일이라도 도와주면은 또 거기서 떨어지는 콩고물이 있겠죠. 그래서 그게 또 미니잡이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또 기발한 일을 하는 중국 애들이 있었는데, 중국 애들 같은 경우는 음식에 굉장히 민감해요. 뭘 먹어도 굉장히 푸짐하게 먹는 그런 문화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중국 애들은 또 돈 많은 애들이 많이 있어요. 웬만해서 막 돈 없다 없다 막 시름시름 앓아도 부모님이 정말 많은 돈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차도 가지고 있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요. 근데 어, 그렇기 때문에 또 걔들이 가지고 있는 파티 문화가 있어요. 걔들끼리 모여서 파티 문화를 하는데 음식이 정말 풍족해야 돼요. 그 파티에는. 그래서 어, 중국 애들이 파티를 할 때마다 음식을 하는 일을 또 미니잡으로 삼은, 삼고 있는 중국 애가 있어요. 그래서 또 그런 애랑 친해지면은 같이 음식 만드는 거 도와주고 장 보는 거 도와주고 같이 돈 나누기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미니잡을 구할 수가 있어요. 중국 애들이랑 관계성을 터, 관계성을 틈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그런 경제적인 유익 같은 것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팁으로 정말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구매 대행, 포장 알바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잘 알아보셔야 되고요. 법적으로 문제 안 생기게 잘 알아보시고, 그리고 구매 대행 업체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서 포장 알바 같은 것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한국인이 운영하는 구매 대행, 독일 물건을 한국으로 보내는 그런 대행 업체가 어디에 있고 거기에 일손이 필요한가 이런 것들을 인터넷으로 항상 뒤져보고 찾아보고 하면서 거기서 또 아르바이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독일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그 동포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서 또 알바 자리들이 올라옵니다. 뭐 베이비시터 같은 것도 있고 아기 돌봐주는 거 아니면 뭐 반찬 해주고 요리해주고 이런 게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잘 찾아보시고, 그리고 이건 또 독일 애들이랑 좀 친해져야지 구할 수 있는 건데 독일 학생 애들도 청소하는 아르바이트를 가끔 해요. 근데 걔들도 굉장히 자존심 상해하긴 해요. 학생 신분으로 청소 아르바이트 하는 거를 좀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미니잡을 하는 독일 애들이 있어요. 또 그런 애들이랑 관계성을 터놓으면 자기가 언어가 안 돼도 그 독일인 친구랑 뭔가 바디랭귀지나 뭐 의성어 의태어라도 좀 사용을 해서 마음이 맞으면은 또 그 친구가 자기를 데리고 가서 같이 청소하는 사람으로 쓸 수도 있죠. 청소하는 것도 거의 한 시간에 기본 십 유로에서 뭐 십오 유로 정도? 그러니까 시급이 한 만 삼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그런 식으로 또 미니잡으로 생활비를 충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국어에 관심이 많은 애들이 많아요, 독일에 의외로. 그래서 그런 애들을 또 잘 찾아내서, 어, 적은 돈을 받더라도 한국어를 가르쳐주는 일로 생활비도 벌고 또 독일인을 만나면서 혹은 외국인인데도 독일에 살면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 만나면서 내 영어 수준을 높이고 독일어 수준도 높이고, 내가 독일어를 잘 못하고 영어를 잘 못하니까 내가 돈을 적게 받을게 하면서 적은 돈이라도 벌면서 또 언어 수준도 그들과 대화하고 만나면서 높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모저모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팁을 제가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 중에 여러분들이 더 연구해 보시고 또 여러 가지 루트를 또 스스로 찾아볼 수 있을 만큼의 노력을 또 해보시면서 미니잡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길을 뚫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독일인 친구 사귀기 편, 독일에서 친구 사귀기 편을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알려드릴 겁니다. 그것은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는 사람이 있어야지 뭐 그렇게 하죠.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하면 여기서 중국인들도 계속 뭐 많이 알게 되고 독일 애들도 어떻게 하면 많이 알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또 제가 팁을 후에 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해봤네요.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그러면 또 다시 좋은 얘기들로 도움이 되는 내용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그러면 바이바이.